너 패딩 혹시 키키코 거야?
어, 맞아.
카밀라 개구려 손절해야겠다.
그 시각 가은이?
이오, 너 채린이 알아?
어, 그 2학년 일장 아닌가 크크.
이응이 맞음 크크. 저번에 나한테 친해지자고 패매왔는데 귀엽더라 크크.
어 크크, 오랜만에 애들 데리고 2학년 층 갈래?
뭔 얘기하냐 크크. 2학년 애들 뭔 일남 크크.
뭐래 크크. 걍 오랜만에 가보려고 크크.
내려갈 겸 요즘 2학년 물러졌는데 한번 잡으러 go go 크크.
아 뭐래 크크.
채린아, 매점 같이 갈래?
아 뭐래, 내가 왜 같이 가 크크.
미미안.
야 김채린 뭐하냐 크크.
두근두근 10존잘 호빈이당.